반갑습니다. 경일고 사장 이영재입니다. 비대면 마라톤 대회 119 기적런은 화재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성금 마련이라는 뜻깊은 의미에서 기획되었습니다. 이번 마라톤 대회 코스는 경인아라뱃길, 송도 미추홀공원 등 4개의 추천 코스가 마련되었으며 그 외 거주지에서도 자유롭게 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여로 화재 피해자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로 기적을 만드는 인천 송도 국제마라톤 대회 119 기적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가를 부탁드립니다. 119 기적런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인천소방본부장 이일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을 맞이하여 119의 기적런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에도 비대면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119 기적은 2년 전 소방관들이 하루에 119원씩 작은 정성을 모아 화재로 인해 피해를 입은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 45가구에 대해서 1억 6천여만 원의 지원을 했습니다. 참여자들의 참가비 일부가 참담한 현실에 처한 이웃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되고 있습니다. 많은 인천 시민과 소방공무원들이 참여하여 우리의 작은 정성이 모아져서 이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인천소방본부장으로서 인천의 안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달리기 문화를 알리는 러닝 전도사 안정은입니다. 119 기적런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두 번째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Running to Save Life라는 캐치프레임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마라톤 대회보다 조금 더 특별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우리 소방대원 분들께서 하루에 119원, 한 달에 3,570원을 모으셔서 화재 피해를 입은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러너분들께서 함께 동참을 하신다면 더 많은 나눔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를 위한 달리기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가족과 우리 이웃들을 위한 달리기, 이번 119 기적런을 통해서 함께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9 기적런 화이팅!